봄 분위기에 맞는 밝은 느낌을 주면 화사한 느낌을 줄수 있습니다. 밝고 경쾌한 색상의 컬러를 추천해 드립니다. 봄 커튼의 예시로는 비비드한 컬러나 플라워 패턴의 두껍지 않은 소재가 있습니다. 여름 무더운 여름에는 시원해 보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햇빛을 막아주고 바람도 잘 들어오는 커튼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름 커튼의 예시로는 블루 계열이나 밝고 화사한 컬러, 린넨이나 니플같은 얇은 소재가 있습니다. 가을, 도톰한 겨울 소재와 가벼운 여름 소재의 커튼을 섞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가을 커튼의 예시로는 브라운 계열의 따뜻한 컬러가 있습니다. 겨울, 보온 기능과 인테리어 모두 가능한 커튼을 추천해드립니다. 밝은 컬러의 속커튼으로 이중커튼을 만들어주면 더욱 고급스럽습니다. 겨커튼의예시로는 진하고 어두운 컬러에 니트나 모직같은 두꺼운 소재가 있습니다.